네, 디월트를 사랑해 주시고 디월트에 많은 관심을 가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디월트 소식에 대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 년 디월트 구매 인증 이벤트가 오늘로써 끝이 났습니다. 오 주간에 걸쳐 행사가 열렸었죠. 예상은 했었지만 참 많은 분들이 행사에 참석을 하셨습니다. 사월 십칠일 날 이런 소식이 날라왔어요. 너무 많은 분들이 행사를 참석했기 때문에 이 디씨알 공일이 제품이 물건이 다 소진되어 버렸습니다. 행사를 진행하고 삼 주 만에 품절이 되어 버렸죠. 보통 이런 경우에는 마감을 해야 되는데 이 디씨알 공일일이 팔십, 육십만 원대, 팔십만 원대도 이 제품 구성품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디씨알 공일일 대신에 디씨이 오일일이라는 충전 선풍기를 대체품으로 내놓았습니다. 참 많은 분들이 참석할 거라고 예상을 했었지만 이렇게 빨리 소진될 줄 몰랐습니다. 디씨알 공일일 블루투스 스피커에 준하는 선풍기를 대체품으로 내놓았으니까 참 디월트에서 발빠르게 참 대체품을 잘 고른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후반기에도 아마 이벤트를 할 거예요. 일 년에 그래도 한두 번씩은 했었으니까 그때도 누구보다 빠르게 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소식입니다. 디더블유 삼공삼 케이라는 유선 컷소 모델이 사월 십일부로 단종이 되었습니다. 이 단종 이유는 디더블유 삼공삼 케이 같은 경우는 날 교환 방식이 볼트 조인 방식입니다. 육각 렌치를 사용해서 볼트를 풀어서 날을 끼우고 다시 볼트를 쪼우는 수동적인 교환 방식이에요. 요즘 출시되고 있는 컷소들은 원터치 레바 교환 방식으로 아주 손쉽게 날을 갈아 끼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디더블유 삼공삼 케이 같은 경우는 컷소의 날 방향이 한 방향으로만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컷소들 같은 경우는 이제 네 방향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만들었어요. 컷소 끼우는 구멍에 두 가지 홀이 있어서 아랫부분을 자르고 윗부분을 자른 상하 절단 방향과 좌측 우측을 선택할 수 있는 좌우 선택 방향, 네 가지 방향을 절단할 수 있게끔 기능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디더블유 삼공삼 케이 같은 경우는 도태될 수밖에 없죠. 일일이 육각 너트를 찾아서 볼트를 풀었다가 교환하고 쪼았다가 이런 방식을 써야 되니까, 혹시나 유선 컷소를 구매하시는 분들 지금 사려고 하는 컷소가 볼트 조인 방식인지 원터치 레바 교환 방식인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삼공사 케이 재고를 가지고 있는 데서는 그 가격선을 더 내려서 판매를 할 겁니다. 그런데 굳이 단종된 제품을 구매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나중에 에이에스씨 부품 구매 문제도 있고 무상 서비스를 못 받을 경우가 있습니다. 디월트 유선 컷소를 구매하시는 분들 디더블유 삼공삼 케이라는 모델 넘버를 안 못 외우셔도 괜찮아요. 그 대신 날 교환 방식이 한 손으로 할 수 있는 원터치 방식인지 렌치를 써서 풀었다 조우는 볼트 조인 방식인지를 확인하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동안 코로나 때문에 수출 문제도 있고 많은 공구회사에서 신제품 출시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지금 디월트 같은 경우도 공구 쪽에는 아직 출시를 안 하고 디월트 수공구들을 시간 조금씩 조금씩 출시를 했는데요. V그로브 워터펌프 플라이어 첼라가 십 인치와 십이 인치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V그로브 워터펌프 플라이어 첼라, 어, 굉장히 어렵죠. 그냥 첼라입니다. 예전에 한번 일자조우의 첼라가 한번 출시를 했었죠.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디월트의 일자조우 첼라와 미르키의 V조우 첼라를 이 두 가지 제품으로 비교 영상을 많이 올리셨습니다. 뭐 근데 이번에 디월트에서도 V조우 첼라가 출시를 했습니다. 뭐 더 이상 비교할 게 없죠. 일자조우도 있고 V조우도 있으니까. 그럼 간단하게 이번에 출시한 십 인치와 십이 인치 V조우 첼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 새로 나온 V그로브 워터펌프 플라이어 첼라 십 인치와 십이 인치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십 인치의 경우 이 전장 길이가 이백오십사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십이 인치 같은 경우는 이 전장 길이가 삼백사 밀리미터입니다. 조우의 길이는 십 인치 같은 경우 사십일 점 오 밀리미터이고 십이 인치 같은 경우는 사십팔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작업 범위 같은 경우는 십 인치 같은 경우 육십 밀리미터를 잡을 수가 있고, 지금 가지고 있는 십이 인치 같은 경우는 육십구 밀리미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외관상의 특징으로는 일단 이중 재질의 소프트 그립입니다. 말 그대로 뭔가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폭신폭신한 게. 그 이 조우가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작업 범위가 굉장히 좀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버튼으로 인해서 한 손 작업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오, 되게 쉽게 되어 있죠. 일반 첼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가지고 한 칸, 한 칸, 이렇게 한 칸 한 칸씩 옮겨야 됩니다. 하지만 미르키나 디월트 같은 요즘에 나오는 첼라들은 원터치 방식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작업 반경이 좀 세밀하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기존 첼라보다는 뭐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죠. 이 첼라 같은 경우는 이제 길이를 조정할 때 더 늘리고 싶을 때는 한 손 원터치로 이 버튼을 눌린 상태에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밀어주면은 따다다닥 거리면서 작업 반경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기존 세팅 값은 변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한 상태에서 놓아버리면 세팅 값은 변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잡으면은 뭐 세팅 값이 전혀 변하지는 않아요. 근데 저는 이 세팅 값이 변하는 게 좀 훨씬 편해요.
이렇게 물건을 잡은 상태에서 더 얇은 물건을 잡을 때 그냥 밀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어, 저는 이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 가지고 조금 다를 수, 뭐 편의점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치수를 계속 작업해야 하시는 분들은 이 세팅 값이 변하면 조금 불편하겠지만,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잡을 때는 그냥 이 자체가 움직이니까 뭐 세팅값 변화 부분에서는 크게 뭐 저는 불편함을 잘 못 느끼겠습니다. 예전에 일자조우 같은 경우도 크게 뭐 물건을 잡고 이런 데서 참 불편함이 없었지만, 이번에 나온 V죠우 같은 경우는 물건을 잡는 데 있어서 홈이 있기 때문에 미끄럼이 굉장히 작습니다. 이런 볼트를 체결했을 때 미끄럼 없이 단단하게 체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생각보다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원터치로 해서 구경을 벌려준 다음 체결되는 구간에서 맞추면은 굉장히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어떤 원형 파이프든 육각 볼트나 너트 같은 경우 굉장히 사용하시기가 편하실 것 같아요. 기존 첼라의 불편했던 점이 다 해결이 되면서 굉장히 편하게 쓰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번에 출시된 십 인치와 십이 인치 V죠우 첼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사월 삼십일까지 제가 받은 모든 디월트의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디씨에스 삼삼사 피 투 충전 brushless 직소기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디씨에스 삼삼사 피 투 해외에서는 이미 거의 열 달 전에 출시가 되었던 제품입니다. 뭐 요즘은 지구촌 구석구석의 물건을 내 집으로 배송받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이지만, 일단은 국내에서는 이번 달에 첫 출시가 되는 제품입니다. 충전, 이 충전 brushless 직소에 이어서 한 가지 더 물건이 출시가 됩니다. 디씨더블유 이일공 충전 원형 샌더입니다. 오월 초순에서 중순 중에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 아마 brushless 충전 직소 영상을 소개시켜 드릴 것 같네요. 앞으로도 디월트의 모든 신제품 출시나 모든 이벤트 정보, 모든 에이에스 정보 누구보다 발빠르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앤투현달입니다.